정확한 날짜를 알 수 없는 이천이십이 년 어느 날 아쇼트 무크리티체프라는 슬로바키아 국적의 무기 상인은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으로 곤란을 겪고 있는 러시아 관료들과 접촉합니다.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이 단기간에 종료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푸틴과 러시아 관료들은 전쟁이 점차 길어지자 손실된 수천 대가 넘는 군사 장비와 매일 소모되는 군수 물품을 보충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시작된 이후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하는 다자간 협력으로 수출입이 통제되면서 손실된 군사 장비와 물자를 대체할 수 있는 능력에 제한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할 목적으로 슬로바키아 국적의 무기 상인과 접촉했습니다. 이것은 서방 세계가 시행하고 있는 제재의 눈을 피해 러시아가 아닌 제삼국의 개인 거래를 통해 물자를 보급함으로써 군수 물자 보충을 원활하게 하려는 러시아의 계획이었습니다. 국제사회 비난과 제재가 이어지고 있는 러시아가 직접 나선다면 상대 국가나 기업들은 이 거래에 관심을 보인다는 것 자체만으로 이익보다 더 큰 손실을 불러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과 직접 거래하는 위험을 감수할 나라를 찾는 방식보다 무크리티체프라는 슬로바키아 국적의 상인으로 제삼국의 제삼자를 통해 무기 판매할 국가나 기업들을 찾는 게 더 빠른 일처리가 가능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구매 역시 러시아 정부의 직접 구매가 아닌 러시아 민간 군사기업 바그너 그룹을 내세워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러시아와 북한의 비밀스러운 거래가 시작됩니다. 당시 북한은 코로나 팬데믹 영향으로 인해 북한 주민들의 불만으로 내부적 위기를 겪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잦은 군사 도발로 인한 정치적 불안정과 국제적 고립, 제재가 더욱 심화되었던 시기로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김정은은 자신의 독재를 정당화하기 위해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러시아의 어려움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슬로바키아의 무기 상인과 접촉한 북한은 자신들이 보유하고 있던 재래식 무기와 수백만 발의 포탄 및 로켓을 포함한 군수 물자를 대규모로 러시아에 비밀리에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초까지 이루어졌으며 북한은 러시아 민간 군사기업 바그너 그룹에 군수 물자를 전달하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돕는 대가로 러시아에게 상업용 항공기와 각종 원자재를 비롯해 북한이 필요한 상품들을 교환받았습니다. 그러나 두 국가의 첫 거래가 성공적으로 진행되면서 두 국가는 이 전쟁 상황에 대해 서로의 마음이 일치한다는 확고한 믿음을 쌓게 됩니다. 이러한 믿음은 굳이 제삼자나 제삼국에 개입할 필요 없이 두 국가가 직접 이 거래를 진행해도 국제사회의 추가 제재와 같은 손실보다 더 큰 이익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무기 거래가 시작될 때쯤 두 국가를 직접적으로 잇는 여러 거래 라인이 비밀리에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성공적인 첫 무기 거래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던 시기, 러시아에 본사를 둔 무역회사 세 곳이 등장합니다. 이 무역회사들은 모두 러시아 정부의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 회사들로 이 세 곳의 무역회사들은 러시아 정부가 통제하고 있는 석유 파이프라인을 포함한 여러 수단들을 이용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북한과 석유를 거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우연히도 이 세 곳의 무역회사가 북한과 석유 거래를 시작하던 시기를 시작으로 북한과 아주 가까운 무역항인 보스토치니 항구에 이전보다 북한 선박들이 더 자주 목격되기 시작했습니다. 보스토치니 항구까지 수송된 석유들은 기존 중국과의 거래를 위해 건설된 곳과 명목상 태평양 아시아 지역에 에너지를 판매하기 위해 건설된 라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북한의 무기가 공급되기 시작한 시점에 북한으로 석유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은 국경을 접하고 있지만 이 석유를 이동시키는데 몇 가지 경로를 만들었습니다. 먼저 보스토치니 항구에 정박한 북한 국적의 선박들은 모두 북한 국기를 내리거나 자신의 정보가 노출될 수 있는 것들을 모두 가린 채로 해당 항구에서 수송된 원유를 실었고, 이 선박들은 북한 라진 항구와 청진 항구로 이동해 북한 정부에 석유를 공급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북한과 러시아 주변 지역이 아닌 서해와 같이 두 국가의 연관성을 찾기 힘든 지역에서 출발해 도착하는 번거로운 방식으로 석유를 운반해 서방 세계와 유엔의 눈을 피했지만 몇몇 거래는 위성 사진을 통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두 국가의 비밀 거래는 대북 제재의 규모와 대상의 혼돈을 줌으로써 제재의 정당성을 흐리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두 국가의 은밀한 거래는 단지 석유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첫 거래에서 쌓인 신뢰를 바탕으로 이제부터 제삼국을 통한 거래가 아닌 국가 간 교류를 통해 직접 거래를 시작합니다. 러시아는 전쟁이 장기화될수록 북한에 더 많은 군수 물자를 원했고, 북한도 러시아에 석유보다 더 많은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북한의 돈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두 국가의 성공적인 첫 거래가 끝난 뒤 당시 러시아 국방장관 세르게이 쇼이구가 북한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표면적으로 북한의 정전협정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에 참석했지만 실제로 두 국가의 성공적인 첫 거래를 축하하고 이제부터 제삼자가 아닌 두 곳의 공식적인 거래를 시작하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그의 방문 이후 바로 다음 달인 팔월 러시아 국방부 고위 관계자들을 태운 비행기가 평양에 비공식 방문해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적 협약에 대해 추가적으로 협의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초 북한이 러시아에 탄약을 공급하기 시작하면서 무기 공급을 지속적으로 늘리기 시작할 때쯤 러시아 모스크바에 하나의 기업이 설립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으로 러시아 금융공사 은행은 러시아 여러 은행들의 계좌에 있는 북한 자금을 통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자금들은 모두 유엔의 제재로 인해 오랜 기간 러시아에 동결된 북한 자금이었지만 러시아는 유엔의 제재를 무시하고 러시아의 은행에 동결된 수백만 달러를 수집했습니다. 그리고 모스크바에 기업을 설립하거나 기존의 은행들을 이용하는 방식을 통해 동결된 자금을 북한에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러시아는 하나에서 둘 이상의 기업을 설립하고 관여시켜 복잡한 절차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국제사회의 제재와 감시망을 회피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여러 절차를 거친 북한의 동결된 자금들은 결과적으로 조선무역은행으로 이체되었습니다. 이 은행은 북한이 소유한 은행입니다. 뿐만 아니라 조선무역은행과 러시아 금융공사은행은 협력을 통해 북한 소재 농업개발은행을 비롯한 여러 은행의 계좌를 개설해 두 국가의 거래 창구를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러시아와 북한이 더 많은 거래를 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시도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북한의 탄약이 러시아에 추가적으로 공급될 시기에 김정은이 러시아를 방문해 푸틴과 회담을 개최했습니다. 두 국가의 정상이 만난 이후 북한과 러시아의 문화적 교류가 확대되고 고위 관계자들의 회담이 더 자주, 더 빈번하게 개최되었습니다. 당연하게도 북한에서 러시아로 향하는 화물에는 더 많은 탄약과 미사일이 실렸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선에서 발견되는 북한산 탄도미사일의 수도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김정은이 러시아를 방문했을 때 그는 푸틴과 함께 러시아 극동 지역의 보스토치니 우주 비행장과 전투기 제조 공장을 함께 방문했습니다. 이곳에서 푸틴은 김정은이 미사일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언급하며 그에게 러시아 우주개발 기술을 알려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이전까지 북한을 대하던 러시아의 태도와 전혀 다른 행동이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이러한 러시아의 행동이 이천이십이 년 첫 무기 거래가 이루어지던 시기부터 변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소련이 붕괴된 이후 러시아는 북한과 거래에 대해 제한적이었으며 오히려 이천육 년부터 시작된 열 건 이상의 유엔 안보리 제재를 따르기 위해 러시아 은행에 있는 북한 자금들을 동결시키고 북한에 대한 지원을 금지하는 등 북한과 거리를 두고 무조건적으로 북한에 대한 행동을 옹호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러시아의 태도는 최소한 공식적으로는 대북 제재에서 국제사회의 입장에 마지못해 따라가는 곳이었지만 이제부터 국제사회의 제재를 방해하는 국가로 완벽하게 전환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푸틴의 발언 시점을 기준으로 소극적 형태로 비밀스럽고 한정적으로만 이루어지던 거래에서 경제, 과학, 기술, 문화 등으로 교류를 공식적으로 더욱 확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북한을 올가매고 있던 국제사회 제재를 풀어주기 위한 노력을 함께 진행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 일 러시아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대북제재 전문가 패널의 임기 갱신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이것은 러시아가 이천십칠 년까지 동참했던 열 건 이상의 대북 제재를 무력하게 만드는 일련의 과정 중 하나였습니다. 이제 러시아 공해상에 북한 선박이 나타나도 러시아가 이를 제재할 근거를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의 무기 거래에서 시작된 석유 거래, 그리고 북한의 동결된 자금을 해결해주는 문제까지 이천이십이 년 이후 시작된 이러한 행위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노골적이고 더 과감한 형태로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는 더 많은 석유를 북한으로 보냈고 북한은 더 많은 무기를 러시아에 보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한 달 동안 약 사십오만 배럴이 북한으로 이동한 것으로 파악됐는데 이는 유엔이 일 년 동안 제한한 전체 석유량 오십만 배럴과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한 달 만에 일 년 제재 수준과 비슷한 양이 이동되었는데 이것은 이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양이었습니다. 수많은 거래 라인이 만들어졌고 이것은 물리적 거래를 포함해 기술 협력, 문화 교류 등을 포함한 복합적인 거래로 두 국가의 신뢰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두 국가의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된 이후 북한의 군사가 대규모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됐지만 러시아는 여전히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군수 물자뿐만 아니라 군인들의 손실을 보충해야 하는 문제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내부의 여론을 고려하면 러시아는 러시아 국민이 아닌 다른 곳에서 군인을 보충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줄 국가가 등장합니다. 북한은 러시아로부터 이전과 다르게 많은 지원을 받고 있었고 북한 역시 러시아에 많은 군수물자를 지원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두 국가의 일관적인 입장은 이제 우호적 관계를 넘어 전략적 동맹 관계로 상승하면서 북한의 러시아 대규모 군사 파병이라는 형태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 군사 파병으로 북한은 앞으로 더 많은 자원과 더 많은 기술을 러시아로부터 받을 수 있는 위치로 올라왔습니다. 북한의 대규모 군사 파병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된 두 국가의 거래에서 시작된 결과였을 뿐이었죠.